우리는 이제 오늘 열왕기 하의 마지막 본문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내용들을 다 살펴보면서 오늘 이제 열왕기 하의 마지막 장면들을 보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우리가 읽은 장면은 8절부터 21절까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심판하셔서 완전히 모든 것을 깨뜨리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남아있는 한 명조차 힘을 쓸만하다 싶은 사람들은 다 사로잡혀갔고 성벽이 허물어짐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전체는 소화되었고 회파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그 성에 있었던 성전도 완전히 깨어졌고 성전 안에 있었던 거룩했던 기물들도 깨트려져서 모두 다 빼앗겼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절망적인 사실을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니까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다. 여기 본토라는 것은 아다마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땅, 그들에게 주어진 약속의 땅에서 그들이 쫓겨났다. 이렇게 아주 절망적인 사실로 그들의 역사를 여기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역사가 여기서 끝났지만 그 이후에 22절부터 30절까지 두 가지 에피소드를 보여주시면서, 그리고 특별히 마지막에 하나님은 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이 왕의 이름으로서 끝내는 것이 아니고 시드기야라는 20번째 왕의 이름으로서 끝내는 것이 아니고 특별히 27절에 보니까 여호야긴의 이름으로서 이 열왕기 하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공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왕기 하를 끝내시면서 시드기야의 이름으로서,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로서 이 열왕기 하를 마무리하셔서도 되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마지막에 여호야긴의 이름으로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야긴은 여호와께서 성취하신다, 여호와께서 반드시 이루신다, 여호와께서 완성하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 이 열왕기 하는 사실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모든 것을 다 회파했다, 심판했다, 징계했다 라는 이야기로 끝을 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하신 대로 완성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취하실 것이다 라는 소망으로 오늘 이 열왕기 하를 끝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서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이 열왕기하를 끝내고 있고, 우리가 처음부터 살폈던 것처럼 열왕기하는 왜 우리가 망했습니까? 라는 것에 대한 대답이었고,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라는 것에 대하여 남은 자를 구원하신다라는 대답을 들었으며, 오늘 이 마지막은 이제 그러면 남은 자는 누구입니까? 라는 대답에, 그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서 또한 이 열왕기하를 마무리 짓고 계시는데요.
먼저는 누가 남은 자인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21절에 그의 역사가 끝났지만 그 이후에 두 가지 에피소드를 보여주시는데 22절부터 26절까지는 누가 남은 자인가를 우리에게 이제 해답으로 제시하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더 명확하게 부각하시려고 남은 자가 아닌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보여주는데요. 여기 보면 특별히 드러나는 이름이 있는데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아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스마엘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이랑 이름이 같죠. 여호와께서 들으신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는 좀 특별한 배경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이 75세에 아브라함을 끄집어내시고 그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약속을 받고 10년이 지나도 하나님이 아들 주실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약속을 받고 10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 아브라함이 선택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집트 여자 하갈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이루어보려고 인간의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인간의 힘으로서, 그래서 이집트 여자 하갈과 함께 그것을 이뤄보려고 했던 인간의 최선, 우리 편에서의 최선의 결과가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마엘은 유업을 이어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이스마엘이 하는 행동이 그 이스마엘과 참으로 비슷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왕이 이제 남아있는 자들의 통치자로 그달리아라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달리아가 총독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모두 다 함께 모였습니다. 그런데 24절에 보니까 그달리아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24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니라 하니라. 그달리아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도왔던 사람이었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했던 말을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벨론의 멍에를 메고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기다리자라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찾아온 모든 사람 앞에 맹세해서 그는 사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분명히 성취하시고 약속을 이루셔서 우리한테 평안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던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많은 사람들이 그달리아가 바벨론의 멍에를 매자고 이야기하니 그때에 일어났던 사람이 바로 이스마엘인데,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를 죽이고 애굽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누가 남은 자가 아닌가를 우리에게 말하는데, 누가 남은 자입니까? 라는 것에 대해 이스마엘 같은 사람은 결국 이집트로 돌아가 버린 그 사람은 남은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힘으로서 이 회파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 성을 다시 한번 재건해 보려고 하고 바벨론 왕에게 반기를 들어서 우리 스스로가 이 나라를 한번 세워보자라고 말하는 인간의 최선으로서는 그런 사람들은 남은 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남은 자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누가 남은 자입니까? 아브라함처럼 바랄 수 없는 중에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이 남은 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들이 끌려간 곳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대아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 왕에 의하여서 갈대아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갈대아 땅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이들의 최고 조상 아브라함의 고향입니다. 그러니 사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민족들 중에 선택하셨던 것이 아니고 갈대아 우르에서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한 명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민족을 만들어내셨던 분입니다. 근데 이들이 실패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대아 땅으로 그들을 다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은 자기 몸에 죽은 것과 자기 아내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이제 완전히 회파되어져 버린 그 상황 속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 백세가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기다리고 믿는 믿음으로 아들을 얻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낸 사람이었습니다. 그와 똑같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남은 자가 농부들 이외에, 아주 비천한 자 이외에 아무것도 없어요. 성은 완전히 깨어져 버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소망이 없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의 몸과 같아요. 사라의 몸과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 예루살렘, 그 아다마였던 그 본토는 완전히 다 죽은 것과 같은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과 똑같이 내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약속 하나 붙들고 끝까지 믿는 믿음을 가진 그 사람이 바로 남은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끝까지 하나님이 아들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기다리며 아들 주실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것처럼 이제 비어버린 이 다윗의 왕위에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메시아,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 올 때까지, 그리고 그 왕이 세워져서 우리를 구원할 때까지 똑같은 믿음으로 기다리는 그 사람이 바로 남은 자다. 아들 주실 하나님을 기다렸던 아브라함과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그분의 아들을 주실 하나님을 기다리는 똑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 그들이 바로 남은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믿는 자, 그들이 남은 자다라고 지금 하나님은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 남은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구체적으로 약속을 성취하시며 그들이 어떻게 회복될지를 27절부터 보여주고 있는데, 27절에 보니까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그때에 바벨론 왕 에윌 므로닥이 즉위했어요. 그 원년에 이제 일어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어떻게 첫 번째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27절 여호야긴을 어떻게 했다고요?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여러분, 우리는 죄 가운데 세상이라는 옥, 그리고 나의 자아라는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소망을 주시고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진 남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첫 번째 하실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로서는 벗어날 수 없는 그 옥에서 우리를 내놓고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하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좋게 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복음도 들려주시고 우리에게 성화의 말씀도 들려주시면서 우리의 지위를 높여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둘째 아들처럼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차라리 종처럼 살더라도 돌아가겠다라고 했던 그를 다시 지위를 높여주었던 것처럼 모든 왕들 지위보다 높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니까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창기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부가 되었고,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는 그분의 옷을 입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신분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오늘 29절 후반절에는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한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또 30절에는 보니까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어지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바랄 수 없는 중에 완전히 깨어져 버린 그곳에서도 성취하실 것이다, 그분의 약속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그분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열왕기 하 마지막에는 그렇게 끊임없는 우리의 악독함과 제약 때문에 슬퍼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을 때릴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님의 이야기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져서 그 땅이 완전히 깨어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끝내지 않고 나는 여호야긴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통하여서 너희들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완전히 성취하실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소망과 기쁨과 그리고 믿음을 요구하시면서 오늘 이 열왕기 하를 끝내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남은 자입니까?
그 비어있는 그 왕위에 내가 진정한 왕을 보내겠다고 말씀하시고 완전히 깨어져 버리고 소망 없는 인생 가운데 메시아를 보내줄 것이며 그는 너희를 구원할 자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시대의 남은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옥에서 건져주신 은혜를 누리셨습니까? 우리의 옷이 이제 창기의 옷을 입고 있다가 거룩한 신부의 옷을 입고 의로운 옷을 입으셨습니까? 그렇다면 한 단계 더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분만 바꿔주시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항상 주님 앞에서 양식을 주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내 마음의 기쁨을 주시고 내가 쓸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그것이 종신토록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서 끝까지 믿음으로써 이 땅에서 이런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나가야 될 우리는 남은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열왕기 하는 하나님의 공의로 21절까지 마무리했지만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남은 자에게 믿음을 요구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 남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수많은 축복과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오늘 열왕기 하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여호야긴에게 주셨던 약속의 성취를 우리 인생 가운데도 주실 것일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누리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열왕기 하의 마지막 이 말씀을 붙들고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순간이 아니라 끊임없는 우리의 삶의 연속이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계속해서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약속을 주신 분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그러면 당연한 결과로 약속이 성취된다라는 것 잊지 않고 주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지요. 하나님, 아무런 소망이 없는 일말의 여지도 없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 앞에서 하나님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남은 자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오늘도 바랄 수 없는 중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내가 구원받은 것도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는 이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 앞에 끝까지 바랄 수 없는 중에 믿는 믿음으로 계속해서 누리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 27절부터의 말씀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은혜로 채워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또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열왕기 하를 살피면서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역사들.